군산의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예? 새벽이 올 수 있도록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는 군산 새벽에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동물이 장닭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새벽을 만드는 동물이 뭐예요? 장닭, 장닭. 장닭의 꽃기호를 여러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제가 꽃기호를 외쳐볼 테니까 이게 느낌이 울림이 있으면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될라 모르겠다. <laughs> 꽃기호! 장닭이 새벽을 깨우듯이 군산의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오지성이가 왔습니다. 울림이 있어?
예.